안녕하세요. 유통업 14년차 세계 최초 개인 편의점 채널 개편입니다. 지금 한 3일째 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코맹맹이 소리가 나요. 워낙에 비음이 좀 있었긴 하지만 이해 좀 해주시고요. 반모 안 할게요. <laughs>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좋아해 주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는데, 좋아하는 것보다는 싫어하는 걸 안 하는 사람이 더 좋은 사람이잖아요. 댓글로 의견 주신 분들 몇 분 계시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조카한테 미안하네요. 자, 그럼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는 유통업의 비전입니다. 처음 인사말처럼 저는 유통업에 14년째 몸을 담고 있습니다. 27살에 처음 이 유통업이라는 곳에 입문을 해가지고 유명 화장품 브랜드였어요. 거기 라벨 부서에서 첫 근무를 했었는데, 왜 수입 제품은 국내에서 판매하려면 우리말로 제작된 스티커를 붙이잖아요. 거기에 성분이나 주의사항, 제조일자, 용량 이런 것들을 표기를 하는데, 이 라벨 법이 따로 있어요. 규정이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아요. 그로부터 한 1년 정도 지나니까 부서 이동 같은 게 생겨가지고 로레알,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? 염색약이나 샴푸 이런 것들 취급하는 회사죠. 전 세계 갑부 몇 위에 올라있고 하죠. 거기서 랑콤이라는 브랜드 배송기사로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. 그 업무를 맡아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제 위에 담당 부장님께서 저를 이쁘게 봐주셨어요. 감사하게. 어느 날인가 책 한 권이 이만한 두께 6권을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. 이게 뭐예요, 부장님? 했더니 국제물류관리사 자격증에 관한 책인 거예요. 심각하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것만 공부하면, 이것만 제대로 따면 평생 먹고 살 수 있다. 대기업에서 모셔가거나 국제 자격증이기 때문에 해외로 엄청 좋은 조건에 회사를 갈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어, 그래요? 한번 봤죠. 봤는데 일단 1권을 봤어요. 용어에 관한 책. 전부 영어인 거예요. 당연하죠. 국제관리사니까. 근데 이게 일상적으로 쓰이는 용어가 아니고, 왜 DC라고 들어보셨나요? 물류센터를 DC라고 하잖아요. 딜리버리 센터, 배송센터라고 해가지고 이런 용어들이 약자로 된 용어들이 책 한 권이 이만한 거예요. 와, 처음에 그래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틀인가 했나? 바로 책 덮었죠. 부장님 죄송합니다. 못하겠어요. 바로 포기했어요. 와, 이게 장난이 아닌 거예요. 그거 따시는 분들이 기본적인 영어는 되셔야 되고 그냥 1년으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보니까 그 당시가 2007년도였어요. 그때 만약에 제가 그 자격증을 땄다면 지금쯤 뭐 하고 있을까요? 어디에 있을까요?
모르긴 몰라도 쿠팡, 티몬, 해외 아마존 같은 데서 코리아 지부 물류센터, 거기서 그래도 좀 높은 위치에 있지 않을까요? 그 정도로 이 자격증이 흔하지 않고 지금은 모르겠어요. 근데 그 당시에는 간단한 시험이 아니더라고요. 와, 그때 진짜 치를 떨었어요. 그 책을 보고 두 페이지에서 포기를 했으니까. <laughs> 그때 제가 생각했던 이 유통업, 물류라는 거는 거의 노가다죠, 노가다. 그때 당시에 저의 개념은 그냥 박스 날르고 박스 테이프 붙이고 어디 배송 가고 지게차로 위로 올렸다 내렸다 이런 거 하고 그냥 그런 느낌이었는데, 그 책에서 알려주는 물류는 장난이 아닌 거예요. 거의 학문이에요, 학문. 물류학, 유통학 이런 거. 하다못해 박스에 테이프 바르는 것까지 용어로 정해져 있으니까 공정을. 그때 당시에 그 부장님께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이 남아요. 이 물류는 없어지지 않을 거다. 점점 더 커질 거다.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, 솔직히 선견지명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당시에는 또 비판적인 의견을 가지신 분도 분명히 계셨을 겁니다. 서론이 길었는데요. 이제 본론입니다. 지금 제 생각도 그때 당시에 부장님하고 같아요. 점점 커질 겁니다. 왜냐? 경제가 성장하는 거는 소비가 늘어난다는 거잖아요. 반대로 소비가 는다는 거는 경제가 성장한다는 겁니다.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경제는 계속 성장하고 있어요. 우리나라나 몇몇 국가는 힘들지 모르겠지만 또 3개월, 6개월 이렇게 단기적인 부분을 잘라서 보면은 분명히 하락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몇 년을 주기로 들여다보게 된다면 분명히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. 또 하나. 99년도에 제가 이제 대학교를 입학했는데, 그때 어떤 영맨이 와가지고 저희 강의실에 전자상거래 관리사 자격증을 책을 팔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또 혹해가지고 그걸 샀어요. 그때 100만 원인가 그랬어요. 막 비디오 테이프도 포함이 돼 있고 해가지고. 그것도 며칠 공부하다 접었는데, 만약 그때 그 전자상거래 관리사를 땄으면 지금쯤 뭐 하고 있을까요? 11번가, 옥션, 뭐 이런 데 있지 않을까요? 어제 뉴스에 드디어 온라인몰이 오프라인을 제꼈다고 합니다. 위에 잠깐 띄워드릴게요. 하루 평균 온라인몰에서 소비되는 금액이 2424억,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얼마야? 2203억, 하루 평균 200억이나 차이가 나죠. 이 차이가 점점 벌어지고 있대요. 그만큼 온라인몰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. 누가 뭐래도 흐름은 변하고 있습니다. 온라인몰로. 온라인몰이든 오프라인 매장이든 어쨌든 다 유통업이에요. 물류가 필요한 사업이고, 제목은 거창하게 유통업의 비전 이런 식으로 달았는데 어차피 유통업은 계속 성장할 거다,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근데 문제는 뭐겠어요? 그 유통업에서 하필 저는 편의점을 하고 있다는 거죠. 위에 또 기사를 띄워드릴게요. 어떠세요? 과연 10년 뒤에 편의점이 지금 대형마트처럼 힘들어질 거냐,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. 저도 기사 내용은 다 안 봤습니다. 제목만 보고 좀 자극적이어서 관심이 가서 이제 스크랩을 해왔어요. 문제는 우리는 편의점에 관심을 갖고 있고 이런 오프라인 자영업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죠. 이렇게 커지는 유통업에서 왜 하필 우리는 편의점에 관심을 가질까? 앞으로 우리는 계속 고민해야 될 거예요. 온라인몰처럼 성장하는 곳에 있을 거냐, 하락하는 오프라인 매장에 있을 거냐, 또 하락하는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카멜레온처럼 잘 버티시는 분들이 있어요, 분명. 반면에 남들하고 계속 같이 가다가 이 파도에 휩쓸리는 분들이 분명 계시고요. 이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사장님들 각자의 몫일 겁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